안녕하세요, 차승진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오브스코인에 대한 차트 분석 내용 빠르게 체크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먼저 이제 시월 십삼일부터 저점이 높아져 나가는 우상향 추세를 유지해 나갔었는데요. 그 추세를 깼습니다. 그리고 이 추세 하단 가격에서 저항받고 저항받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저점도 높여져 나가는 또 새로운 우상향 추세를 다시 만들어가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오늘 영상 통해서 사십오 원과 사십구 원 반등이 중요한 이유와 이 변곡을 활용해서 여러분들 투자 수익 챙길 수 있는 방법들 안내해 드릴 거니까 오브스코인 보유자분들께서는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좀 본격적인 오브스코인에 대한 여러분들 트레이딩 관점에서 수익을 챙기는 방법에 대한 차트 분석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이스라엘 전쟁 리스크가 부각이 되면서 지금 비트코인이 추세 하단의 가격에서 기술적 반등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자, 큰형님인 비트코인이 상방으로 고개를 돌리면 알트코인들도 단기 등이 나오게 될 가능성이 높고요. 그에 따라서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 이스라엘 우리 전쟁 리스크 부각되고 지금 금융시장 출렁이는 시장 상황 속에서도 자, 알트코인들 위주의 수급이 들어오는 종목들 가지고 단타 종목들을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매일매일 추천을 드리는 건 아니지만은 여러분들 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이상 안전하게 수익 낼 수 있는 타점들 선별해서 종목 추천을 드리고 있고, 자, 시월 십사일 토요일에는 스트라테스 코인을 십오 퍼센트 수익을 목표로 구백육십오 원에서 이제 추천을 드렸는데요. 어, 차트 잠깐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스트라테스 코인, 네, 차트를 보면은 자, 구백육십오 원에서 이제 추천을 드린, 이 여기서 이제 타점을 잡아드린 우리 스트라테스 코인이 이틀이 지난 오늘 어디까지? 천오백 원까지 상승을 기록하면서 십오 퍼센트 수익을 내려고 들어갔다가 플러스 오십 퍼센트의 투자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고요. 이천만 원 가지고 매매를 진행했다면 오십 퍼센트인 약 천만 원 정도의 투자 수익을 불과 단 이틀 만에 챙겨 나갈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빠르게 시세 나올 수 있는 종목들에 대한 타점들, 네, 선별을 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스트라테스 코인 전에는 어떤 코인을 추천을 드렸습니까? 자, 시월 십삼일 우리 파워레츠 코인 이백십오 원에 제가 타점을 잡아드렸는데, 자, 복귀를 해보면요. 자, 과거에 이제 매수세 들어온 캔들 이탈하고 다시 그 자리를 돌파하는 지점에서 타점을 잡아드렸고, 하루 만에 예, 플러스 오 퍼센트에서 많게는 약 십오 퍼센트 정도 가까운 상승을 노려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단기간에 우리 주요한 돌파 자리에서 공략했을 뿐인데 하루 만에 팔 퍼센트, 하루 뭐 며칠 만에 플러스 십오 퍼센트 정도의 투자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고, 그 전에 이제 추천을 드렸던 우리 이캐시 코인의 타점도 복귀를 해보면요. 자, 시월 십일일 이캐시 코인을 영 점 영삼이 원에 추천을 드렸는데 요 코인도 우리가 추천드렸던 타점에서, 그리고 요 코인 같은 경우는 조금 역사가 깊은데, 자, 여기서도 타점 잡아드려서 수익을 내드리고 다시 타점 잡아드려서 십 퍼센트 이상 또 수익을 챙겨드릴 수가 있었던 코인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또 무너졌다가 반등하는 자리에서는 제가 또 재공략 타점 공유해 드릴 수 있으니까요. 네, 추천 종목들 함께 계속해서 좀 공략해 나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대한민국 일 등을 의미하는 숫자 일 번이라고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들에게 네, 단기 시세를 지금 노려볼 수 있는 종목들에 대한 매수매도 타점들을 문자로, 문자로 여러분들께 답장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론으로 돌아가서, 그럼 이제 본 내용으로 돌아와서, 자, 우리 오브스코인이 칠십 원까지 시세 분출하고 이 추세 하단을 깨면서 사십오 원 부근까지 낙폭을 확대를 했는데요. 과거의 저항대를 돌파했고, 그리고 사십구 원 가격을 방어해줬고, 또다시 사십구 원 가격을 방어해주면서 뭐가 들어왔다? 매수세가 들어왔기 때문에, 자, 요 매물대 사십오 원과 사십구 원 가격이 현 시점에도 강한 지지선으로 작용을 하고 있는 모습 확인이 됩니다. 실제로 여기서 반등 나왔고요. 여기서 반등 나왔고, 그리고 선을 그으면 이렇게 저점이 높아져 나가는 우상향 추세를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과거의 추세는 이탈했다가 돌파했다가 다시 이탈하고 저항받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등 구간에서 목표가는 일 차 육십삼 원 목표가 제시해드리고요. 여기를 돌파하고 바로 갈 수도 있지만은, 예, 돌파 못하고 눌러주면 다시 반등할 때 추가 상방 어디까지? 이 차 목표가 칠십 원, 그리고 이 차 목표가 돌파하고 바로 갈 수도 있지만 추세 돌파 못하고 눌렀다 가면은 여기서 여러분들 추가 목표가 대응 반복적으로 이 눌림목 구간에서 매수 타점 단기 시세 눌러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현재 자리에서는 자, 과거의 밑꼬리 가격 그리고 수급 들어온 이후에 가격 방어가 나왔던 오십이 원 부근에서는 여러분들이 매수 관점으로 네, 관심 있게 보시고 이 추세 하단 저점 매수 기회로 활용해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매수 이후에 네, 밑으로 얼마 가격 사십오 원과 사십구 원 구간을 크게 이탈하지 않을 경우 이 가격을 기준 잡고 여러분들이 추가적인 기술적 반등을 단기적으로는 육십삼 원, 그리고 추가적으로는 어디까지 칠십 원까지 목표가 대응을 공고드리면서 오늘 코인에 대한 단기 전략 네, 제시를 해드렸습니다. 이렇게 오늘 오브스코인에 대한 대응 전략에 대해서 점검을 해봤는데요. 자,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들 계속해서 점검해 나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번호로 오브스 혹은 일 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오브스코인에 대한 실시간 매수 매도 전략들 소통방에서 업데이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룸 네트워크 코인으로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몇백 프로씩 크게 이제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는 것처럼 여러분들도 바닥에서부터 눌림목 구간에서부터 수익 내고 다시 공략해서 수익 내고 다시 공략해서 수익 내고 다시 공략해서 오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백 퍼센트씩 폭등을 반복적으로 네, 저랑 같이 만들어가고 싶고 계좌 수익, 계좌 승진 이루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자, 일 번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소통방 초대 링크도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마지막으로 이제 비트코인 반감기라는 게 우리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코인 시장에서는 자, 비트코인 반감기 때 보통 이제 큰 시세를 분출하는 이력들이 많고 그 시기가 대략 백구십 일 정도, 약 육 개월에서 칠 개월 정도의 시간이, 시간밖에 남지가 않았어요. 바닥에서부터 지금부터 미리미리 매집하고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뿐만 아니라 수백 프로, 수천 프로의 큰 상승을 노려볼 수 있는 코인들에 대한 분석, 그리고 네, 이슈와 호재와 재단 차원에서 나오는 공시 내용들을 여러분들 활용해서 투자 전략 세워가시길 바라겠고요. 네, 오늘 영상에서는 시간 관계상 네, 암호화폐 시장의 그런 호재 일정들, 비트코인 반감기 때 꼭 매집을 해야 되는, 매수를 해야 되는 종목들에 대한 정보는 어, 전부 이야기를 드리긴 어렵습니다만은 소통방 들어오셔서 함께 공부하시고 여러분들 내년 사월에서 오월 정도 선에 비트코인 반감기가 예정이 되어 있고 이때 비트가 폭등하면 알트코인은 비트코인의 상승보다 훨씬 많이 상승하는 흐름을 가져가게 될 것이기 때문에 이런 일정들을 잘 활용해서 여러분들 전략 세우고 네, 코인으로 큰 부를 다들 많은 분들이 다 이뤄가시기 바라겠습니다.